안녕하세요, CRECESNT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빙펑에서 출시한 수정탄 Mk 십사 EBR을 가져왔습니다. 해당 제품은 네이버스토어 청년이신연구소에서 리뷰를 위해 제공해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무지로 된 박스를 열어보면 구성품으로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와 충전기, 충전 설명서, 소염기, 보안경, 수정탄 두 봉지, 탄창, 개머리판, 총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외형을 살펴보기 전에 스톡과 소염기를 장착해줍니다. 총구에는 따로 나사산은 없으며 그냥 끼워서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소염기 뒷부분의 도색은 아세톤으로 지워줬습니다. 이 제품은 Mk 십사 모드형의 후기형을 재현한 모델로 저가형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외형의 재현도는 준수합니다. 좌측 리시버의 각인은 잘 새겨져 있으며 상부 각인을 보니 지엔지사의 각인이 있는데요. 완전 카피 제품은 아닌 것 같고 외형과 치수 정도만 참고한 것 같습니다. 슬링고리와 스톡 와이어, 이너 배럴은 메탈이고 나머지는 대부분 나일론 재질입니다. 사면 레일이 적용되어 있으며 handguard 사이로 금속 이너 배럴이 보입니다. 노리쇠 멈치는 몰드이며 노리쇠도 몰드입니다. 장전 손잡이는 움직이고 후퇴 거리는 짧은 편입니다. 영상 후반부에 후퇴 거리를 늘리는 방법도 담아봤습니다. 장전 손잡이를 후퇴시키면 내부의 기어박스 일부가 보입니다. 안전 레버는 움직이지만 실제 기능을 하지 않는 더미입니다. 단연발 selector가 안전장치의 기능을 합니다. 이 부분은 아쉽네요. 가늠자의 영 점 조절 다이얼은 몰드입니다. 하부는 좌우 접합 방식으로 마감은 그리 좋지 못합니다. 탄창의 모습입니다. 뒤쪽에 커버를 열어서 수정탄을 넣을 수 있습니다. 탄창은 실총과 동일한 방식은 아니지만 약간 앞쪽부터 꼽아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레버를 눌러서 스톡의 길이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치크 패드의 높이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분리도 가능하지만 따로 고정할 수 있는 부품은 없습니다. 버트 패드는 고무 소재입니다. 그립 하부의 커버를 열면 배터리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동봉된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급탄이 되며 안전 상태에서는 급탄과 격발이 되지 않습니다. 단연발 선택은 불가능하며 기본적으로 연사로 작동합니다.
십일 점 일 볼트 사용 시 끊어쏴도 이 점 사로 격발됩니다.
칠 점 사 볼트 배터리를 사용하면 정상적으로 단발 사격을 할 수 있습니다. 퀄리티를 끌어올리기 위해 전체적인 도색과 장전 손잡이의 후퇴거리 개선도 해보겠습니다. 장전 손잡이가 후퇴하며 이 스위치를 누르면 급탄이 되는 방식입니다.
장전 손잡이 하단을 드레멜로 잘라주고 포맥스를 사용해 손잡이의 이탈을 막기 위한 가이드와 스위치를 눌러주는 부품을 순간 접착제로 접착해줬습니다. 기존의 스프링을 고정해주는 기둥은 따로 잘라내어 장전 손잡이에 붙여주었고, 원래의 스프링은 장력 때문에 사용이 불가능해서 고무줄을 사용했습니다. 장전 손잡이를 장착 후 당겨보면 후퇴거리가 늘어나면서 스위치도 잘 눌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퇴거리는 실총과 같은 거리로 늘릴 수도 있었지만 장력 때문에 파손될 수 있기에 이 정도로 만족했습니다. 전체 도색도 해주었습니다. 도료는 동서 스프레이 미디움 그레이와 브락센 흑색 착색제를 사용했고 도색 후 간단한 웨더링 표현도 해주었습니다. 그럼 후퇴거리 개조와 전체 도색이 끝난 수정탄 Mk 십사 이비알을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회색과 짙은 회색, 검정색의 조화로 tone on tone 느낌의 Mk 십사 이비알이 되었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워진 느낌도 드네요. 장전 손잡이의 후퇴거리도 늘어나 생동감도 높아졌습니다. 뭔가 허전한 총에 달아줄 숏 스코프와 bipod도 가져왔습니다. Bipod를 달아주니 이제야 느낌이 살아납니다. 레드윈 토레로입니다. 해당 제품은 영 점 기능이 없는 국내법을 준수한 장난감입니다. 장착하려고 보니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상부 레일이 피카티니 레일 규격과 약간 달라서 이렇게 앞쪽 고정부는 낮게 들어가는데 뒤쪽이 안 들어갑니다. 다행히 고정부가 하나의 마운트는 문제없이 장착이 되나 제가 가지고 있는 마운트는 장착이 안되어 일단 야매로 장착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파츠들을 장착해 놓으니 한층 더 멋있어졌습니다. 핸들링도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수정탄을 넣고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거리는 이 미터 일반 수정탄을 사용했습니다. 확실히 십일 점 일 볼트라 응답성이 빠르네요. 스코프로 본 모습입니다. 가운데로 조준해도 오른쪽에 맞네요. 아마 이너 배럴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쉬운 대로 오조준에서 사격해봤습니다. 오늘은 수정탄 마크 십사 이비알을 살펴봤는데요. 저가형 제품이니만큼 부분 부분 아쉬운 점이 많았지만 다른 에어소프트 건과 달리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마크 십사를 맛볼 수 있다는 점은 좋았습니다. 좋은 외관과 성능의 수정탄을 원하시는 분에게는 추천드리기 어렵지만 저렴한 가격에 마크 십사 이비알을 찾고 계셨다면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제품은 네이버 스토어 청년이신연구소에서 칠만 원에 판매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